뜻깊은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주재스님께서 내각스님들을 소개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날씨에 스님들도 많이 오시고 내빈들도 많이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신 스님들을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신재 스님 계십니다.
아씨, 앞에 비켜.
스님,
앞에 비켜.
영민 스님, 저분은 회장실에서 원중 스님 계십니다. 개인사에 부장스님 계시고 지금 인사에 정혜 스님, 개인사 필스님, 원색 스님, 현재 회장에 회장 지금은 부회장이에요. 원태 스님, 원예 스님 계십니다. 지금 마산 통합 남남 회장 마산 개인사에 스님, 봉암사에서 부경 봉암사에서 후원 주인과 지금은 현재 한남사에 계십니다. 원산 스님, 우리 원천 스님, 일상사에서 지금 중앙성가대학 도서관장을 계시고 지금 한정사에 계십니다. 지금 현재 조용히 종현 스님, 종현 스님, 우리 여행지 편집장, 일선 스님, 일선 스님, 우리 굵고 또 지난 수십 년간 전원에 계시다가 오늘 귀한 걸음 하셨습니다. 일감 조계종
예.
법현 스님, 태고종 부원장을 하시고 지금 열린법상, 불광전 열린법상을 이어서 사회자가
사회자를 이어서 내빈 소개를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전해사의 원단 스님이십니다. 박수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남산사에서 원암 스님 오셨습니다. 정림사에서 일행 스님 오셨습니다. 정안사에서 일규 일헌 스님 오셨습니다. 강화도 국제연등선원에서 해달 스님 오셨습니다. 사암연합회 상불사의 동호 스님 오셨습니다. 강덕사의 법성 스님 오셨습니다. 주지스님하고 인연이 깊으신 수자 동선 스님 오셨습니다. 수자 영명 스님 오셨습니다. 원서 스님 오셨습니다. 원조 스님 오셨습니다. 원글 스님 오셨습니다. 스님을 그냥 명으로 쭉 외울 테니, 법명을 외울 테니 그냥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안 스님 오셨습니다. 일주 스님 오셨습니다. 일안 스님 오셨습니다. 노래에 설명하지 못한 많은 스님들께 죄송하면서 다음에는 내빈 분들을 주지스님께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내빈으로 오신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우선 이 오수봉 의장님, 조원태 의원님, 그 윤태길 의원님, 자리가 이의석 의사님, 백현 교수님, 도감 이수일 대표님, 그래서 올리겠습니다.
사회자가 이어서 내빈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김승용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윤재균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이현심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홍미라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이문구 경찰서장님 오셨습니다. 김두훈 소방서장님 오셨습니다. 김형분 창우동장님 오셨습니다. 박미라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박미숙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유병환 총장님 오셨습니다. 그 외에 신도분들 보수파, 동생, 김각화, 광명재, 윤선생, 수은 기성훈 법신, 장경윤 교수님, 전주봉 저사님께서 오셨습니다. 모두 크게 박수를 쳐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황숙기 의원님도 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수고해 주시고 독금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불사를 원만히 다 성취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성철 대종사 사리전과 기공식이 이루어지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백령불교문화재단 이사장이신 대신님께서 설명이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사에 어렵게 작업 많이 했습니까? 저도 영상을 내려 오늘을 이제 두고 보니까 행사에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주지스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날씨를 잡았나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내일부터 내기나 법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에서 오늘 잡은 모양 정말 날씨 잘 잡은 주지스님께 박수를 경과를 말씀 올리겠습니다. 저희들 심사는 1986년 3월 음력 2월 15일에 창건날로 해서 지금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심사가 창건해서 올 28년이 처음 창건되었을 때는 하나의 대지로서 이렇게 참 오늘같이 비약적인 발전이 주변에 이루어지리라고는 상상을 못했던 그런 세월이었습니다. 그리고 1998년에는 지금 성당으로 쓰이고 있는 저쪽 건물과 부지 450여 평을 대법화 보살님께서 시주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2001년 5월에 큰 법당인 대적광전 건립 불사를 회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앞선 2001년 4월 달에 우리 원영 스님께서 그때 한 1년 넘게 설계 설계를 해서 성철스님 기념 박물관 건립 허가를 그해 4월에 허가를 받게 됐으나 그 뒤에 이제 그 건립 기념 박물관 건립을 위해서 많은 애를 썼지만 그린벨트 훼손이라든가 또 건축의 시설과 이런 것들을 마련하지 못해서 2005년에 그 사업을 포기하고 지금에 이르게 된 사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2006년 주택지 중심으로 해서 저희들 정심사 주변에 그린벨트 일부가 해제되었을 뿐 아직도 많은 침야, 전단, 그리고 2006년 우리 노운행 법사님이 전에 성철스님 기념관 오늘 이런 자리를 예비해 주신 스님 건립을 위해서 아래지역을 개발해서 지금 이 부분의 환경을 정리
고 있다가 아니면은
합해서
사무실에 놔둘까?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주변의 연합을 해서 다시 한번 옛날 박물관 건립의 뜻을 세우셔가지고 성철스님 사리 공작 건립 불사를 주로를 하고 오늘 그 기공식을 올립니다.
예.
한 10년이나 되었습니다. 제가 조계종 총무부장으로 있을 때 포교원에 있는 과장님이 저보고 한번 이런 이야기를 전해줬습니다. 스님, 동서울 주변에 이런 큰 절이 정심사 같은 그런 큰 절이 있을 때 처음 놀랐고, 또 성철 스님 분도 절이라 해서 두 번 놀랐고, 그렇지만은 주변에 포교 활동이 이민해서 세 번째 놀랐습니다. 저한테 스님께서 그 소리를 듣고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지만, 오늘 이제 이 불사를 원형주님께서 정말 용상에 해양해서 운동선들의 뜻을 합해서 스님의 정사가 그 높이는 동서울의 우국한 대사리 될 수 있도록 저도 몇 년에 소개를 해올렸습니다만, 우리 특히 현재 이런 또 우리 국의 모든 스님들이 여기가 제일 많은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해사님, 또 우리 진짜로 해사 유지스님도 오시고 스님의 친한 부장 조계종 스님도 오셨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백구종 법현 스님 부정 계신다니 법현 스님도 이 자리에 계셔서 너무 반갑다는 인사를 한번 드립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스님이 말씀하신 대스님 여러 번, 또 우리 많은 불교의 신도 이제 모여서 오늘 이 자리를 이제 다음에 서울에 이루어지고 다시 하고 계십니다. 정말 이 불사가 못난 성취하기를 바라고, 또 무엇보다도 오늘 내빈 소개에 우리 당에 시의원님들이 많이 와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불사가 성취하고 앞으로 정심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정심사가 그린벨트에서 해제되는 이런 불사를 하기 위해서.
다음으로 사리장각 설계를 맡으신 김재성 교수님의 설계에 관한 설명을 듣겠습니다. 김재성 교수님께서 나와서.
예, 저는 국민대학위원 김재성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성철 대종사 스님의 사리장각을 제가 설계하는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 일은 저한테 굉장히 소중하고 좀 깊은 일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한 1년 이상을 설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제 최종 설계안이 지금 보시는 그 화면에 아랫부분에 있는 설계안입니다. 중앙에 실제로는 통층으로 한 층입니다만은 3층처럼 보이는 사리장각을 중심으로 그 옆에는 성당이 있겠습니다. 특히 성당이 위치한 이유는 성철 스님의 생신이 이곳에서 진정되기를 바라는 주지스님의 뜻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그 옆에 또 이렇게 성당이 있고요. 그 지하에는 식당을 비롯한 다식이라든가 또 불교가 해야 되는 이 법당에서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을 가지고 있는 장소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편에는 성철 스님의 작은 기념관도 위치한 공간입니다. 저는 이 건물을 설계하면서요, 처음에는 성철 스님이 어떤 분이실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막연하게 생각할 때는요, 자유롭고 또 너그럽고 또 청험하신 그런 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고요. 또 이 제 건물이 스님을 그런 것을 어떻게 담아낼 수 있을까, 그리고 또 스님의 그런 뜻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설계를 해봤습니다만은요, 제가 부족하고 가문한 탓이기도 하고 또 건축으로 그런 것들을 표현한다는 것이 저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생각을 바꾸어서 스님께서 생전에 우리 불자들이 가장 원했던 것이 스님을 친견하는 것, 성선배까지 하면서요, 친견하는 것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제가 이 건물로 스님을 이렇게 드러내기보다는 오히려 불자들이 스님을 친견할 수 있는 장소, 다시 말하면 스님께서 마치 살아계셔서 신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조금 더 얼굴을 드러내줄 수 있는 큰 장소가 되는 것이 오히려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건물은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전통을 잇는 그 마지막 스님 중에 한 분이시고, 그 전대를 열어간 초기 연스님이지 않나 하는 그래서요. 건물은 이 전통 사찰을 위해서는 하고 있습니다만은요, 실제로는 전통 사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내부라든가 그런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전통을 이었습니다만은요, 전통을 단절한 그런 건물이 되려고 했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의미에서는 무묵한, 별로 말이 없는 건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사리전각의 내부에 들어오시면 지금 여러분이 아까 이렇게 법당처럼 만들어놓은 이 장소가 스님의 사리전각이 세워진 장소고요. 그 장소 뒤로 지금은 이제 이 현수막 때문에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요, 이 뒤편에 거대한 숲이 사리전각의 배경으로 아마 여러분들한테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절 안에는 특별한 장식은 없습니다만 스님의 영정과 함께 전각 뒤로 대우주가 펼쳐지고요. 그 숲의 힘들이 성철 스님의 그 사리와 함께 같이 친견하는 듯한 느낌을 불자들한테 줄 수 있었으면 그런 바람을 개인적으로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회의사 주지 선혜스님께서 축사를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좁고 매섭던 날씨가 매우 시원한 바람을 이렇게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에 정심사 동창불사 첫 삽을 뜨는 이 기쁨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심사는 1986년 원효 스님을 원력으로 초막 3칸에서 시작한 불사가 2000년도에서야 부처님을 모시는 대적 광현 불사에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방자와 믿는 종족들이 화합을 이뤄가는 포교 원력의 사찰이 되었습니다. 이제 불사이신 성철 스님의 사리를 모시는 공간을 짓고 수행을 공간에 수행의 공간의 평화를 어느 분으로서 보호와 보호하는 한국불교의 수행을 실천하는 정심사찰의 일본도 거듭거듭 나열하고 있습니다. 정심사는 성철 스님께서 말년에 주석하시며 올인하셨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사찰의 이름과 건물의 건축까지 큰 스님의 생각이 담긴 그런 곳이 되리라 봅니다. 이러한 정심사의 성철 스님의 가르침을 모시는 사리 전각과 한국 선불교의 영역을 이어나갈 수행관 선을 건립함이 이 얼마나 큰 경사스러운 일입니까? 성철 스님은 수행과 원력으로 근대 한국 선불교의 뼈대를 이루신 큰 성지십니다. 대한민국 불교의 근간을 이뤄낸 근대 한국 불교의 시조이십니다. 1967년 최초 한국불교 통합 수행부장인 해인 스님의 초대 방장으로 계시면서 수많은 수행자들을 길러내고 빈틈없는 수행으로 젊은 수행자들의 석호가 되셨습니다. 이러한 성철 스님의 진신사리를 모시는 사리 전각을 건립하고 사리를 수행할 수 있는 성전을 건립한다면 힘든 스님의 흔적을 볼 수 있는 생불부처의 사찰이 될 것입니다. 시방대표의 무궁한 근본 정신을 느낄 수 있는 대각불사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첫 삽을 뜨는 오늘의 시작에 함께할 수 있어서 무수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절을 짓는다는 것은 무명의 어두움을 깨치고 극락인 줄 모르는 부처인 줄 모르고 중생들의 밝은 지혜의 눈을 뜨게 하여 모두가 부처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기 위함입니다. 학업생으로도 선근 공덕이 부처가 되고자 하는 일품은 낙자들과 불자들이 끊임없이 찾아와 무수한 도인과 고승 대덕이 이곳에서 깨처럼 쏟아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라는 태평하고 국민은 평화를 안락하며 마음은 기쁘고 경제는 성장하고 만물은 통일이 되고 부처님의 법은 천만대에 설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정심사 선원 건립과 성철스님 사리 전각 건립에 큰 정성을 보태주시고 또 그 첫 삽을 뜨는 기공식에 참석해서 축하해 주시는 분들에게도 건강과 행운과 소원성취를 기원합니다. 정심사를 가꾸고 경창 불사를 이끌어주신 주지 원영 스님과 문도 스님들께 부처님의 가피가 항상 하기를 바랍니다. 인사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불사위원장이신 기성민 부사님의 불사 본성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철 대종사 사리전각 건립 불사 동참 노연문. 부처님께서 밝히신 인연법은 산을 만나면 높아지고 물을 만나면 깊어집니다. 성철 큰 스님께서는 이 진실법을 널리 알려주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 그렇듯이 큰 스님께서도 사리를 남겨주셨으니 큰 스님의 사리 참배를 통해서 영혼 가피를 얻거나 혹은 신심을 일으켜 복덕을 증장해야 합니다.
대종사 사리전각에는 큰 스님께서 남기신 자리를 봉안하여 때맞추어 친견하고 예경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 주변에는 스님들이 생활하는 신당 두 채, 동당, 사당이 대중이 함께 사용하는 선방과 공양간을 건립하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스님들과 신도들이 함께 대경강전과 사리전각에서 예경하고 정진하는 정심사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 이처럼 뜻깊은 성철 대종사 사리전각 건립 불사에 널리 동참하시어 크나큰 공덕을 짓고 큰 스님께서 말씀하신 속이지 못하는 본래 자기가 되어 이웃과 사회에 보살도를 실천하는 인연 맺기를 기원합니다. 불기 2558년 임술일월 백년불교문화재단 이사장 원택 국장, 대한불교 조계종 정심사 주지 원영 학장, 불사위원장 이성민 읽었습니다.
다음으로 시탑식이 있겠습니다. 시탑식은 앉아있는 순서대로 첫 번째 줄에 앉으시면서 시작하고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줄에 앉아 계신 분들은 모두 나와주세요.